안녕. 안녕하세요. 찍어봅니다. 오늘은 아 내가 엊그저께부터 생각을 했었던 게 있는데 최근에 구매를 한 게 몇 가지들이 있어요. 뭔가 필요하구나라고 싶었던 것들, 내가 가지고 있으면 잘 활용을 하겠다 생각을 하고서 약간 몇 개를 샀어요. 나도 쇼핑하는 거 엄청 좋아하고 이것저것 사는 것도 좋아하고 예쁜 아이템 있으면 같이 공유하고 싶고 이것도 저것도 하고 싶고 막 이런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다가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몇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가구, 가구예요. 가구. 지금 비염이 너무 심해가지고 아침마다 코도 엄청 막히고 지금 코랑 코 안쪽에 이 요 라인들은 절대 나아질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정말 어떻게 해야 되지 하다가 제가 올해 생일에 그 가습기를 선물을 받았어요. 이제 미니 가습기 침대 맡에서 이렇게 날 수 있는 가습기를 선물을 받았는데 이제 이걸 활용을 할 때가 다시 돌아온 거죠. 어떤 탁자 협탁 위에 올려놔야 저렴하고 예쁠까라고 생각을 해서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생긴 협탁을 샀어요. 요새는 혼자서 집 꾸미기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이런 제품들이 절대 어렵게 조립하게 돼서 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어제 약속 끝나고 집에 와서 이거 호떡 만들어가지고 그 옆에 가습기 두고서 자니까 확실히 아침에 이 기관지 라인들이 확실히 좋더라고요. 너무 만족스럽고, 그리고 이게 요 위에만 유리로 되어 있고 여기는 그냥 뭐 책이라든지 이것저것 넣을 수가 있어요. 괜찮은 제품 있는지 찾아봐서 산 건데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조립하기도 너무 쉽고 침대 머리맡에 뭔가를 놔두고 싶고 조명도 놔두고 싶은데 괜찮은 제품이 뭐가 있을까라고 고민을 하시면 이 제품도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괜찮았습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은 요 반지들이에요. 그거 아세요? 여름에는 실버를 하면 예쁜데 겨울에는 또 골드를 해야 예쁩니다. 그래서 반지를 많이 끼게 되니까 어떤 반지가 예쁠까 하면서 가, 자주 가는 인터넷 쇼핑몰에서 이제 서칭을 해봤죠. 굳이 은 구십이 점 오가 아니어도 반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액세서리를 사도 충분히 잘 끼고 다닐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음, 이번에 구매를 했는데 저는 큐백이 박힌 화려한 느낌의 반지들보다 약간 두껍고 좀 볼드한 느낌의 액세서리들을 되게 좋아하는 편이라서 약간 그런 거 위주로 좀 구매를 하는데 가격대도 저 다들 제 기억 속으로는 만 원도 안 했던 것 같아요. 아, 나는 이렇게 약 연약한 애들 여러 개 끼는 것도 좋지만 포인트로 이렇게 한 개씩 쾅쾅쾅 해주는 것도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해서 추천하는 편입니다. 세 번째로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은 바로 필름 카메라예요. 기존에 제 인스타그램이라든지 블로그를 자주 보셨던 분들이라면 제가 취미로 필름 카메라를 찍는 걸 되게 좋아하는 걸 알고 있으실지도 몰라요. 모르실 수도 있지만 저는 필름 카메라 찍는 걸 되게 좋아하고 필름 카메라만의 그 빈티지 감성을 되게 좋아합니다. 다음 달에 이제 유럽을 여행을 가요. 드디어 휴가를 떠나게 되는데 예쁜 유럽에 가서 내 인생 첫 유럽인데 필름 카메라를 안 가져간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laughs> 그래서 어떤 필름 카메라가 가격 대비 괜찮고 어떤 필름 카메라가 결과물이 괜찮게 나오는가 엄청 서칭을 많이 해봤죠. 그래서 구매를 한 게 이 친구예요. 이 친구는 캐논 오토보이 쓰리입니다. 되게 괜찮은 제품으로 알고 있어요. 뒤에 데이터백도 충분히 되어 있어서 날짜도 수정 다 해놨고요. 가격을 이십만 원 정도 주고 산 것 같아요. 아직 뭐 한 롤을 다 채우지 못해가지고 스캔은 못해봤는데 얘가 가격 대비해서 되게 결과물이 괜찮게 나오는 제품으로 예전부터 듣고 있었어서 크기도 적당한 것 같고 아직 써보지는 않았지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 써보고 스캔도 맡겨보고 나중에 결과물이 나오면 그것도 한번 이렇게 편집을 해가지고 같이 올릴게요. 혹시라도 제가 사용하는 필름이 궁금하실 수도 있잖아요. 이제 필름 카메라를 쓰는데 어떤 필름을 사용하는가가 인물 사진은 포트라만큼 잘 나오는 필름을 못 봤는데 정착한 필름은 코닥 울트라맥스 사백삼십육, 얘가 한 개에 오천사백 원 정도 했던 걸로 기억해요. 제품을 가장 많이 쓰고요. 지금 요 새로 구매한 캐논 필름 카메라에도 넣어져 있는 제품은 지금 울트라맥스 사백삼십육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 세 가지 제품 알려드렸잖아요. 어쨌든 오늘 옷을 제외하고 액세서리랑 제가 산 협탁이랑 그리고 필름 카메라를 소개해드렸는데 나중에도 또 이런 비슷한 내가 샀을 때 나의 삶의 질을 향상시켜주는 것들? 그런 게 있으면 같이 한 번 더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번에 또 브이로그 열심히 편집해서 돌아올게요. 그러면 안녕!